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아, 가을바람이 제법 선선해졌는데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어르신들의 귀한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어, 좀 귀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식사하시고 나서나 뭐 오후에 잠시 쉬실 때 따끈한 믹스커피 한 잔 드시지요?
네, 맞아요. 그 달콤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참 좋죠.
네, 그게 입에 착 감기는 게 저도 가끔 생각나곤 합니다. 뭐랄까 일상의 작은 위안이자 즐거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주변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텔레비전 같은 데서 믹스커피 그거 몸에 안 좋다. 설탕이 너무 많다더라. 뭐 저녁에 마시면 잠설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말이 맞는지, 이걸 마셔야 하나 말아야 하나 좀 헷갈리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 드시지 마세요. 이게 아니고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소중한 일상의 즐거움을 지키시면서도 이 믹스커피를 조금 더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는 어, 현실적인 방법 세 가지를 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어르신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젊었을 때와는 아무래도 몸 상태가 다르시고 혹시 뭐 혈압이나 당뇨 같은 문제로 관리 중이시거나 드시는 약이 있을 수도 있어서 더 신경이 쓰이실 겁니다. 보통 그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설탕이 찻숟가락으로 한 두 스푼 정도, 약 십 그램이 들어있다고 해요.
네, 꽤 되죠.
이게 작은 양 같아 보여도 하루 세 잔만 마셔도 설탕 삼십 그램을 섭취하게 되는데 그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설탕 섭취를 이십오 그램 이하로 줄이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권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연세가 드시면 우리 몸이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 즉 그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설탕을 먹어도 젊을 때보다 혈당이 더 쉽게 그리고 더 많이 오를 수가 있어요.
아,
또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그 하얀 가루 있잖아요. 흔히 프림이라고 부르는 식물성 크림. 거기에는 포화지방이라는 종류의 기름 성분도 일부 들어있어서 너무 많이 마시면 혈관 건강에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믹스커피를 마시는 것 자체가 뭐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겠죠.
그럼요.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마시느냐. 바로 이 세 가지를 조절하는 지혜인 것 같습니다. 무조건 참는 스트레스보다는 슬기롭게 즐기는 방법을 찾는 게 더 현실적이고요. 자, 그럼 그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 건강 습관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바로 믹스커피를 마시는 시간과 습관을 조절하는 겁니다.
혹시 그 칠십사 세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네.
이분은 수십 년 동안 하루에 세 잔씩 믹스커피를 꼬박꼬박 드셨는데도 검사를 해보면 혈당이나 혈압이 다 정상 범위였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비결이 뭘까요?
네, 저도 그 이야기 듣고 참 흥미로웠는데요. 김 할머니가 철저히 지키셨던 원칙 중 하나가 절대 빈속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아, 빈속에요?
네, 꼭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제대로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커피를 드셨다고 합니다. 빈속에 바로 달콤한 믹스커피를 마시면 위에도 좀 부담이 갈 수 있고 설탕 때문에 혈당이 아주 빠르게 치솟았다가 떨어질 수 있는데 식사를 하고 나서 마시면 음식물과 함께 천천히 소화 흡수되면서 그런 혈당 변화의 폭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아, 식사를 하고 나서 마시는 게 그렇게 중요했군요. 그냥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몸에 주는 영향이 달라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이 할머니는 커피를 물 마시듯 후루룩 빨리 드시지 않았다고 해요. 텔레비전을 보시거나 신문을 읽으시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천천히 맛을 느끼면서 드셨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마시는 습관은 위장에 가해지는 자극도 줄여주고 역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예로 육십팔 세 박철수 할아버지 사례를 보면 당뇨가 있다는 진단을 받으신 후에 커피 습관을 바꾸셨어요.
아, 어떻게 바꾸셨는데요?
우선 하루 서너 잔 드시던 것을 두 잔으로 줄이시고 또 아무 때나 마시는 게 아니라 꼭 식사 후 오전 열 시쯤 한 잔, 오후 두 시쯤 한 잔 이렇게 시간을 딱 정해놓고 드셨다고 합니다.
아, 시간을 정해서요?
네, 이것도 혈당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불규칙하게 생각날 때마다 마시는 것보다는 훨씬 예측 가능하게 몸이 반응하겠죠?
시간을 정해놓고 드시는 것도 방법이군요. 그런데 오후에 커피를 마시면 밤에 잠이 잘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고요.
네, 그건 사람마다 차이가 정말 큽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라는 성분이 정신을 좀 깨어나게 해서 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네.
어떤 분은 저녁 늦게 마셔도 잘 주무시지만 좀 예민하신 분들은 오후 서너 시 이후에 마신 커피 때문에 밤에 잠들기 어렵거나 잠이 들어도 깊이 못 자고 자꾸 깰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가능하면 잠자리에 들기 서너 시간 전, 그러니까 오후 두 시나 세 시 이후에는 커피를 좀 피하시는 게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도 오후에 커피 생각이 간절하다면 평소 마시는 양의 절반만 드셔보시거나 요즘엔 그 카페인 성분을 뺀 디카페인 믹스커피도 나와 있으니 그런 제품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 디카페인도 있군요. 좋은 정보네요. 첫 번째 비결, 식사 후에 천천히 그리고 너무 늦지 않은 시간에 마시는 것. 잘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건강 습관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양 조절과 함께 곁들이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철수 할아버지도 하루에 드시는 커피 양을 줄이셨다고 했죠.
네, 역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이 바로 양 조절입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두 잔이요?
네, 믹스커피 한 봉지에 들어있는 설탕 약 십 그램과 아까 말씀드린 포화지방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근데 흥미롭게도요, 우리나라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카페인 섭취량이 너무 많지 않은 적정 수준, 그러니까 약 사십오 밀리그램 이하일 때 이게 보통 믹스커피 한 잔 정도에 들어있는 카페인 양입니다. 당뇨병이나 혈액 속 기름 성분, 그 중성지방 관련 질환의 위험이 오히려 약간 낮게 나타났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어머, 그럼 하루 한 잔 정도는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연구에서 이보다 더 많이 마신다고 해서 더 건강에 좋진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
오히려 카페인 섭취량이 그보다 더 많은 그룹에서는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경향도 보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 핵심은 적당히 즐기는 겁니다.
그렇군요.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을 수 있지만 그 이상 여러 잔을 마시는 것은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죠.
네, 적당히 하루 한두 잔. 이게 정말 중요하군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김순자 할머니는 커피에 뭔가를 타서 드셨다고 했는데 그 방법이 참 재미있었어요.
네, 그렇죠. 김순자 할머니는 밥솥바닥에 눌어붙은 누룽지를 끓인 물, 즉 구수한 숭늉에다가 믹스커피를 타서 드셨다고 해요.
숭늉이요. 와.
네, 그렇게 하면 숭늉의 구수한 맛이 커피의 쓴맛과 단맛을 좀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덜 달게 느껴지고 자연스럽게 설탕 섭취량도 조금 줄일 수 있는 아주 지혜로운 방법이죠. 숭늉 자체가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와, 숭늉이라니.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방법인데 듣고 보니 참 일리가 있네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박철수 할아버지가 넣으셨다는 울금, 즉 강황가루는 어떨까요? 그 카레에 들어가는 노란 가루 말이죠.
아, 네. 울금이요. 울금의 그 노란색을 내는 주성분인 커큐민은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 커피에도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박할아버지께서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받으셨다고 하고요.
오,
하지만 이 점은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려야 합니다. 울금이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네, 특히 위가 좀 약하신 분들은 울금이 위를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혹시 혈액순환 관련 약, 예를 들어 항응고제 같은 것을 드시고 계시다면 울금이 그 약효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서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위험할 수도 있군요.
네, 그래서 박할아버지의 사례는 본인에게 맞는 건강한 방법을 찾으려는 노력의 한 예시로 보셔야지 함부로 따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네.
만약 시도해보고 싶으시다면 아주 적은 양이라도 반드시 먼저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더라도 차숟가락의 반의 반도 안 되게 정말 눈곱만큼만 사용해야 하고요. 절대 함부로 시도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몸에 좋다고 알려진 것이라도 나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고 특히 드시는 약이 있다면 음식 하나하나도 조심해야 하니까요. 특별한 것을 더해서 드시고 싶을 땐 꼭 전문가와 상의해야 한다는 점 명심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건강 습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건 믹스커피 자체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좀 더 넓게 보는 건데요. 바로 전체적인 건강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사실 커피 한두 잔이 우리 건강 전체를 결정하는 건 아니니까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커피 마시는 습관을 잘 조절한다고 해도 다른 식사나 생활 습관이 건강하지 못하면 큰 의미가 없겠죠. 어르신들 건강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원칙으로 균형, 절제, 실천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균형, 절제, 실천이요?
네, 첫째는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식사하실 때 알록달록 색깔의 채소를 충분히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 끼니 나물이나 쌈채소 같은 채소 반찬을 두 가지 이상 챙겨 드시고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제철 과일을 간식으로 드시는 거죠. 그리고 뼈 건강을 위해 우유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도 꾸준히 드시면 좋은데 이때 일반 우유보다는 지방 함량이 낮고 칼로리가 적은 저지방 우유를 선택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아, 저지방 우유요?
네, 근육 유지를 위해 단백질 섭취도 중요한데요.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나 생선, 특히 등푸른 생선 좋죠. 오메가쓰리라는 좋은 기름이 많아서 심혈관 건강과 기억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세 번 정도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콩이나 두부, 달걀 등을 골고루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균형 잡힌 식단 중요하죠. 두 번째 원칙은 절제로군요. 이건 어떤 것들을 줄여야 한다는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우선 믹스커피 외에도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다른 음료수나 뭐 과자, 빵처럼 기름지고 단 간식은 가능한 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입맛에 맞는 얼큰한 찌개나 국, 짭짤한 젓갈이나 장아찌 같은 음식들도 참 맛있지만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혈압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하는 분들은 조금씩 줄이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 짠 음식 줄이기.
네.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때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작은 국그릇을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술도 지나치지 않게 절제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실천이네요. 꾸준히 해야 하는 것들이 있겠죠?
네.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첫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하루에 여섯 잔에서 일곱 잔 정도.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의식적으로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 마시는 거 중요하죠.
네. 둘째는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앉았다 일어서기나 가벼운 아령들기 같은 근력 운동, 그리고 쭉쭉 팔다리를 펴주는 스트레칭을 함께 해주시면 근육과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출 후나 식사 전에는 꼭 손을 깨끗하게 씻는 습관, 감염병 예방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실천입니다.
아, 그렇군요. 들어보니 결국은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라는 튼튼한 바탕 위에서 믹스커피를 하루 한두 잔 정도 슬기롭게 즐기는 것이 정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피 한 잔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내 몸 전체를 건강하게 돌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겠네요.
정확합니다.
자, 오늘 존경하는 어르신들과 함께 믹스커피를 조금 더 건강하게 즐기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마시는 시간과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빈속보다는 식사 후에 물 마시듯 후루룩 넘기지 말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천천히 음미하며 드시고 밤잠을 설칠 수 있으니 가능하면 오후 세 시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는 것.
네. 그리고 둘째는 양 조절과 첨가물에 신경 쓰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로 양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연구처럼 하루 한 잔 정도 카페인 약 사십오 밀리그램은 당뇨나 고중성지방 혈증 위험을 낮출 수도 있다는 결과도 있지만 그 이상 과하게 마시면 오히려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단맛을 줄이기 위해 김순자 할머니처럼 숭늉에 타드시는 것 같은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만 울금처럼 특별한 것을 첨가할 때는 반드시 먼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야 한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네, 꼭이요. 그리고 셋째는 전체적인 건강 균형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믹스커피는 우리 식생활의 아주 작은 부분일 뿐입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 저지방 우유나 요구르트, 살코기나 생선, 콩류 같은 좋은 단백질을 골고루 챙겨 드시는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과 충분한 물 마시기, 짜고 단 음식과 술을 절제하는 것 등 전반적인 건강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 이 건강한 생활 습관이라는 큰 틀 안에서 믹스커피를 현명하게 즐기시는 것이죠.
맞습니다. 믹스커피를 뭐 무조건 몸에 나쁜 독이라고 생각하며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마시느냐가 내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남들이 다 끊으라고 해서 억지로 참기보다는 내 몸 상태와 생활 리듬에 맞게 조절하며 즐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건강 상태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이야기가 어르신들께서 믹스커피와의 관계를 조금 더 편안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는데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믹스커피 외에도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건강에도 좋은 따뜻한 음료들이 많습니다. 구수한 보리차나 옥수수차 같은 곡물차도 좋고 따뜻하게 데운 저지방 우유 한 잔은 칼슘 보충에도 도움이 되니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웃음 가득한 행복한 날들 보내시기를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유익하고 마음에 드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쉽고 도움되는 건강 정보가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뭐 부담 갖지는 마시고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내용을 준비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